빠우떼네 맥도날드 주차장에서 잘 잤다. 간단히 아침을 먹고 보르도를 향해 이동 중 주유를 하다 내가 여분으로 지니고 있던 차키 세트를 잃어버린 것을 알았다. 늘 허리벨트에 걸고 다녔는데 얼마 전부터 거는 고리가 부실해지면서 그냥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녔다. 바지 주머니는 잃어버릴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방심하다 결국 낭패를 보았다. 여행을 다니면 이런 크고 작은 사고들이 일어나기 마련이지만 잠시 방심한 것이 큰 손실로 이어지면서 쓰라린 후회로 남았다.
오후 두 시경 보르도 대형마트에 도착하여 장을 본 후 차에서 점심을 먹고 시내로 들어가니 너무 복잡하다. 주차할 공간을 찾지 못해서 애먹다가 겨우 주차를 하고 시내를 투어했다.
보르도는 프랑스 와인을 대표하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다. 기원전 삼 세기부터 로마인들에 의해 주요 항구 도시로 발전한 이곳은 영국에 대한 와인 독점 판매와 서인도 제도와의 무역 등 와인과 항구를 이용해 막대한 부를 축적해왔다. 이러한 부를 바탕으로 세워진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유서 깊은 문화재가 많이 남아있어 볼거리가 많았다.
생탕드레 보르도 대성당을 방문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딕 양식의 건축물로 십일 세기에 처음 건설되었으나 그 후 수세기에 거쳐 증개축이 이루어졌다는데 웅장한 규모가 정말 볼만했다. 바로 옆에는 프랑스에서 두 번째로 높은 탑인 페이베를랑 탑이 머리 부분에 황금 장식을 하고 우뚝 서 있었다.
보르도의 대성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광장 앞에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커피도 마시고 어, 맥주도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이게 광장이고요. 이게 보르도 대성당입니다. 물론 사진에는 다 안 나옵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담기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광장의 모습입니다. 알겠습니다. 보르도 대성당입니다. 이곳이.
이게 보르도 대성당의 내부 모습입니다. 대성당 보고 <laughs> 시청이라고 했으니 아유. 토요일이라서 예배가 있나봐. 저녁 미사 있나봐. 프랑스 보르도의 전철은 위에, 아, 전철이란다. 트램에는 위에 선로가 없습니다. 위에 정신사납게 줄이 쫙쫙쫙 있는데 그게 여기는 없고 이렇게 레일만, 철길처럼 레일만 이렇게 있으면서 조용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철이, 아니 트램이 왜 안 지나갑니까? 지나가야 내가 이걸 찍는데. 지나갈 때까지 잠깐만, just a moment, wait! 갑니다. 전철, 아니 트램. <laughs> 트램이 지나가는데 이렇게 선도 없습니다. 음, 쌤 스마트해졌습니다. 트램이 되게 자주 옵니다. 이렇게 와, 이 교통을 완전 잘 커버하겠습니다. 너무 자주 오네요, 트램이. 너무 스마트하고 깨끗하고 조용하고 위에 선로도 하나도 없고 선도 지저분하지도 않고 조용하면서 되게 크고.
보르도 대극장을 방문했는데 마침 극장 앞에서 익살스러운 브라스밴드가 연주 중이었다. 대극장은 보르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로 고전 양식의 걸작으로 꼽힌다. 십팔 세기의 건축가 빅토르 루이에 의해 설계되어 내부에는 금으로 도금한 기둥들로 멋진 위용을 자랑하며 음향시설도 최고라고 한다.
어, 프랑스 보르도에는 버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 버스가 전혀 안 다니고요. 이렇게 트램만, 연신해서 트램만 다니고 있었어요. 오, 트램만 다니고 버스는 없는 곳이네, 여기가. 여기 대극장 앞인데 대극장 앞에서 밴드 공연이 있네요.
대극장에서 왼쪽으로 가면 캥콩스 광장으로 높은 탑과 놀이시설이 들어차 있어 어린이들을 데리고 나온 부모들로 붐비고 있었다. 마침 조명이 들어오면서 화려한 풍광을 만드는데 귀여운 어린이용 탈 것에서부터 보기만 해도 아찔한 기구들이 즐비하여 구경거리가 많았다.
조금 벗어나오니까 이렇게 와, 무슨 놀이동산처럼 복잡하고 휘황찬란합니다. 미키보이? 미키보이. <laughs> 아우, 귀엽다. 화려하다. 아, 그치? 이게 보르도 대국, 어, 어, 보르도 광장에서 얼마 안 떨어진 곳인데 이런 석주와 관람차가 있고 놀이동산이 있었습니다.
음, 관람차도 있고 석주도 있으면서 분수도 있네요. 오, 분수가 멋있는데 작품이다. 그지? 와. <laughs> 우와, 거꾸로. 어? 와, 무섭겠다, 저거. 와! 와. 아니, 저건 내려오지 않아. 와, 공포스럽겠다, 저렇게 있으면. 그지? 사람들이 안 내려오네, 저렇게 해서. 와, 공포스럽겠다. 지금 일 분 넘게 저러고 있는데. 와, 왜 안 내려와?
진짜 대단하다 저거. <laughs> 우리 저거 타자 여보. 응? 여보 저거 타보자 여보. 재밌겠다. 아주 재밌겠어. <laughs> 아까 공중에 매달린 게 한 이, 삼 분 된 것 같았어. 아까 내가 보니까 지금 동영상 찍는데 이, 삼 분은 지났어. 서 있는, 공중에 매달려 있는 게.
저건, <laughs> 저건 장난 아니네.
난리도 아니네 여기. 저 반자이도 재밌겠네. 왜 안 타? 빨리 타지? 반자이. <laughs> 올라간다.
Allez, allez, venez les filles, on y va, il y a de la place, on attend des retardataires, allez-y, on attend des formateurs. Venez l'essayer, c'est le moment, on vous attend à tout retour, un prochain départ, donc c'est vite, vite. Allez, allez, on y va en deux sur le bateau, se rapprocher, on vous attend à tout nouveau départ dans quelques instants. Allez, à tout retour dans quelques minutes. Vite, vite.
강변으로 나오니 강변도로가 넓게 정비되어 시민들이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조명이 들어오면서 아름다웠다. 특히 브루스 광장과 보르도 궁전 앞에는 넓은 분수대가 있었는데 궁전의 불빛이 투영되어서 만드는 아름다운 광경에 많은 사람이 사진을 찍는다고 모여 있었다.
The day is breaking softly and the night is glowing true. I feel a million eyes, but I can just see you. No rain, no thunder, it is just your light, your voice, the heaven of our kiss, the wonder of our choice. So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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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you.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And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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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do. If you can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
The moon is rising somewhere in your eyes. Yes, this is real. My rain will wash your hands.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경 보르도 구경을 마치고 스페인 국경을 향해 출발했다. 한 시간 정도 이동하다가 휴게소를 만나 오늘은 여기서 쉬기로 했다. 노트북을 들고 카페에 앉아서 컴퓨터 작업을 하다 열한 시경 차로 돌아와 잘 잤다.
보르도 인근의 고속도로 휴게소는 안전하고 편리해서 좋았다. 이백팔십오 킬로미터를 이동했고 여행 경비는 십칠만 삼천육십육 원을 지출했다.
다음 스페인 일 편에서는 도노스티아, 빌바오, 히혼, 산티아고 여행기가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please, darling, do. If you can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